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사람을 살립니다.
자, 비 오는 날 진안 동향으로 소풍 나왔습니다. 동향이 전라북도 장수군 진안군 동향면인데요. 제가 진안군이라고 그랬죠? 저는 이제 장수군에 살고 있는데 동향이 가까워요. 저희 집하고 동향이 가까워서 이렇게 갑자기 불쑥 이렇게 호피석이 생각날 때면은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다녀오고는 하는데, 그래서 계획 하루 종일 뭐 이렇게 갔다 와야겠다 이런 계획보다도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시간이 난다거나 비가 와서 이 호피석이 저를 이렇게 빗속에서 부르는 소리가 들려오면은 자, 이렇게 가고는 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이구, 강아지가 하여튼 잘 돼야 할 텐데요. 자, 비 오는 날 제가 강가에 돌밭에 나와서 산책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산림지킴이 모자를 쓰고 있으면 사람들이 저를 함부로 건들지 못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도 이 빨간 산림지킴이 모자를 쓰고 나왔습니다. 자, 이 돌밭 한번 보실까요? 이 돌밭을 한번 거닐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평소에 안 보이던 호피석이 비가 오니까 이렇게 딱 보이네요. 이거 호피석 맞는데? 야, 근데 너무 단순하게 생긴 호피석이네요. 단조롭게. 그리고 깔도 좋지가 않고, 그래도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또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돌은. 이게 웬일입니까? 오자마자 발견 하나 한 것 같습니다. 자, 호피석은 맞는데요. 예, 근데 정체를 모르겠네요. 정체를 모르겠어. 어떻게 생겨먹은, 뭐 일단 발견한 걸로 하나 의미를 두고, 자, 이런 호피석이 있다는 게 가져갈 돌은 아니군요. 와, 제가 방금 이 호피를 하나 만났습니다. 그냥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일반 잡석인 걸로 그냥 생각하고 속는 셈 치고 한번, 야, 제가 한번 뒤집어 봤는데, 이거 호피가 맞아요. 이게 꽤 커요. 사이즈 돌인데, 자, 어휴, 큽니다. 커. 이거를, 야, 이게, 지금 이런 호피가 있네요. 이게, 야, 틀리지가 않아요. 틀리지가. 자, 좀 사이즈 돌인데 한번 자, 모래로 물때를 좀 벗겨봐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형상인가는 차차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꽤 큰 돌이에요. 자, 뒷면에 이렇게 생겼는데 좀 묘하게 생겼습니다. 자, 제가 또 돌을 가지고 나가다가 뭔가를 발견했는데 설마 이건 또 아니겠죠? 역시나 잡돌이네요, 잡돌. 자, 이렇게 또 비가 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게 보이시나요? 자, 비가 많이 내리는 상황에서 안전에 유의하면서, 자, 물가에서 주로 이렇게 조심조심, 자, 피석이 나올 수 있는지 또 찾아보겠습니다. 좀 전에 좀 큰 걸 좀 하나 찾았었죠? 자, 근데 이제 시간이 아직 많기 때문에 저녁이 되려면 좀 계속해서 잘 찾아보고 성과를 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비 오는 진안 동향의 풍경입니다. 자, 뭔가 흔적이 보이죠? 과연 맞을까요? 자, 이게 어디? 어? 오, 자, 호피석 맞죠? 오, 이야, 맞습니다.
어우, 좋은데요? 깔이? 야, 여기. 야, 여기보다. 자, 이렇게. 자, 형은 뭐 그렇다 치고 깔이 신비한데요, 깔이? 오, 여기 호피석이 많네. 아, 자, 보십시오. 깔이 신비합니다. 자, 어? 오, 종종 있네요. 자, 이렇게 놓으면 산경. 자, 이렇게. 아, 이건 아니네. 오호. 자, 오늘 또 두 번째 이렇게 보십시오. 깔이 좋아요, 깔이. 참, 이거 자리 좀 올려놓느라고 여기 왔다가 이 돌에 잠깐 올려놓는다는 게 여기 또 이거 혹시, 야, 이게 보이십니까 이거? 응? 이제 한번 봅시다. 이야, 이거 뭐 여기 이 돌을 취석한 근처인데, 야, 또 있네요. 파는 없죠. 파 아니고 때가 많은데 자글자글한데, 야, 이거 뭡니까 이게? 이히, 오, 이끼에. 야, 오늘 처음 뭐야 이거 사이즈 돌로, 사이즈 돌이에요. 들어봅시다. 자, 이거 약간 인상석 같기도 하고 이것도 벗겨봐야 되는데, 아, 이 근처에 자꾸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아, 이게 이거 참 이거. 이야, 아주 좋습니다. 자, 호피는 아니지만 이런 문양석 보세요. 문양석. 자, 가을 느낌이 나는 이런 문양석 오묘하네요. 예쁘죠? 자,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고, 저기는 이렇게 뭐 한 가족들이 와서 저렇게 다슬기를 잡고 계시나. 비 오는데도 저렇게 열심히 잡으시네. 비 오는데도 이렇게 호피석을 찾으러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야, 다슬기도 잡으시고.
이렇게, 야, 다슬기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 다슬기들 보십시오. 절묘하게 다슬기, 다슬기. 자, 이제 모래로 한번, 자, 모래로 한번 잘 닦아봅시다. 자, 약간 과연 색이 무슨 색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이렇게 때가 많이 묻어가지고 궁금하네요. 어떤 모습을 띠게 될지. 자, 뭐 변화는 있어요. 손에 이렇게 닿는 감촉이 종종 변화가 있어가지고 파는 없는 것 같고 기대가 되는 돌입니다. 기대가. 자, 기대가 되는 돌이죠. 자, 드러내고 있습니다. 색상을. 야, 멋있는데? 자, 찌든 때랑 엄청나네. 자, 올페이, 페인도 있고. 자, 싹싹싹싹싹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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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때깔 좋습니다. 물고임도 있고. 자, 어떻게 봐야 좋을까요? 여러 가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자, 더 비껴볼까요? 자, 진한 옷빛 특유의 깊은, 깊은, 어둡고 깊은 색깔. 자, 점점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 발 아파. 색깔이 벗길수록 깊어져요. 원색이 나오니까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세워볼까? 일단 세워봅시다. 자, 때깔 좋네요. 때깔 좋아. 카리스마가 있는 색깔이에요. 자, 옆에 것도 조금 심하진 않는데 근처 출렁출렁 물살에 우리 때 깔고 온 호피석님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아, 멋있어요, 멋있어. 자, 오늘 호피석 일병 3인방 구출해 갑니다. 하나는 따로 있어요. 큰 거. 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